에이, 존버 타자 여기서.
네?
너 나한테 왜 그래, 윤석아. 나 밀면 안 돼.
미안 미안 미안.
아니, 나 왜 미는 거야 도대체, 윤석아. 받아주는데도 한계가 있어.
<laughs> 미안 미안하다.
미안해. 미안해.
아니, 나 밀면서 그 얘기하고 있어.
야, 쉴드 셀 따먹기 하자. 일로 와라.
쉴드 따먹기?
어, 일로 와봐. 너희 주사기 있냐? 아까 주사기 쉴드 셀 있잖아.
어,
음.
어.
그걸 하나 둘 셋 하면 버려.
반은 전판의 영향인 것 같아.
어.
그러면 그 적은 쪽이 이기는 거야. 오케이?
뭐야 이거?
아, 그래.
자, 세 명 중에 한 명만 가지는 거다.
뭐였냐 방금 모션?
잠깐만.
못, 못 가질 수도 있어.
왜? 나 못 봤네.
자, 간다. 자, 주사기냐 쉴드 셀이냐.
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있던데?
하나, 하나, 둘, 셋 하면 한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오케이. 예, 예, 나도, 나도. 얘 배팅 그거 한 거야. 자, 간다.
<laughs> 뭐야 이게?
자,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다시, 다시. 아, 늦었어. 다시, 다시.
점심 나가서 먹을까?
자, 자.
아, 적은 놈이 이기는 거야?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오케이. 유수가 다 너 거야.
<laughs> 점심 나가서 먹을까?
야, 다시 해. 다시 해.
아니 이거 왜?
야, 야. 너 왜 독다시 해. 다시 해. 야, 너. 기훈아, 다시 하자.
드론을 로고.
각자 가지고 있는 템 중에서 가장 좋은 템.
자, 자, 자. 아, 그래?
어.
아, 야, 왔잖아. 사람 왔어.
어, 와.
앉아. 조용히, 조용히.
어우 좀 진짜 살려.
온다 온다 온다.
와.
죽여 죽여 죽여.
죽여.
와이 유 불리 미?